네, 이제 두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바로 아마추어 분들이 골프를 이제 시작하면서 네, 프로들이 이제 프로들한테 배울 때 거기에 대한 만족, 만족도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만의 이제 레슨에 대한 그런 해오던 게 있으니까 어, 어떻게 얘기하면 이제 저밖, 저희가 레슨하는 그 방식밖에 잘 모르는 거죠. 다른 분들이, 어, 다른 프로분들이 어떻게 레슨하는지 솔직히 잘 몰라요. 네. 그래서 이제 들은 얘기로만 이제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 있는데, 그게 결코 그렇게, 음, 비율로 따져봤을 때 이제 좋은 거보다는 이제 좀 아쉽다는 평이 좀 많았거든요. 뭐, 예를, 예를 뭐 들어서, 어, 태도나 이런 거에 대한 문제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골프라는 인식이 그래도 아직은 좀 고급 스포츠 뭐 이런 쪽에는 영향이 완전 없진 않다 보니까 너무 편하게 레슨한다? 어, 그런 느낌? 뭐 레슨하면서 예를 들어서 프로가 제대로 집, 자기한테 이제 집중해주는 느낌을 못 받는다거나 그런 느낌이 들면 사실 저도 배우는 입장에서는 썩 좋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자, 그런 얘기들을 좀 몇 번은 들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레슨에 대한 거는 돈을 지불하고 배우는 사람이, 가르치는 사람이 이제 그거에 대한 합당한 가격에 대한 합당한 레슨에 대한 내용을 확실히 잘 해줘야 된단 말이죠. 그런 책임감 없이 레슨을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인식은 오로지 프로 전체가 다 감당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뭐 과거에 저, 제가 기억 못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분명히 아쉬운 부분들이 저도 물론 있었겠죠. 근데 그런 부분들을 뭐 제가 몰랐던 부분은 어쩔 수 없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내에서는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하려고 해요. 예, 그래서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. 프로가 이제 다 안 가르쳐 주는 것 같다. 뭔가 이제 너무 찔끔찔끔 알려주고 뭐 계속 레슨 유도하려고 이게 좀 질질 끄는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도 들었었고, 어, 근데 이 부분은 살짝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게 진짜로 그런 의도가, 있- 프로가 그런 의도가 있어서 그렇게 레슨했는지, 아니면 그 레슨을 받으시는 분이 너무 처음부터 막 이것저것 다 알아버려봤자 이게 오히려 저는 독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되거든요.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딱딱 해서 어, 계단식처럼 딱 밟아, 실력을 밟아 나가야 되는데 그게 너무 한 번에 다 해봤자 어차피 안 되거든요. 네. 근데 레슨 받는 사람은 뭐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레슨을 뭐 한두 번 받는 게 아니잖아요. 프로한테 좀 한 몇 번씩 이렇게 받다 보면은 그 사람의 진짜 진심이 느껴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. 아, 이 사람이 진짜 내가 너무 힘, 너무 이것저것 다 하기 힘들어서 그냥 차고차고 하, 하기 하고, 어, 나중에 결과는 좋게 해주겠거나, 아, 아니면 뭐 이런 느낌. 네. 그래서 그거를 잘 해 나가는 게 이제 프로의 역할인 것 같아요. 네. 그런 나한테 이제 배우는 이제 회원, 회원분들은 진짜 내가 잘 가르치고 좋은 결과를 내겠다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꼭 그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